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에 새로 업데이트되었다는 마피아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오, 안녕 채yon 일 반에. 안녕하세요 하느님. 오늘 팔 인 풀방 할 거예요. 자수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마피아 재밌어요. 모두들 안녕. 아, 호아나 인사 좀 성의 있게 해. 아, 나 쟨 오늘도 저러네. 안녕하세요 마피아 쌉고수님. 같이 재밌게 마피아 해요. 안녕하세요 자루님. 그럼 팔 인 채워졌으니 마피아 시작할게요. 아싸 나이스. 나 마피아. 다른 마피아님 누구신가요? 유후, 두징이랑 마피 되었다. 우리 누구 죽일래? 그래, 그럼 자수님 지키자. 경조결. 하느님이 경이구나. 오케이요 태연 노맙. 첫날이니까 직공은 나중에 하고 일단 시전하고 자투해요. 마음 같아서는 하늘을 투표하고 싶지만 그럼 들키기 때문에 자투. 다시 밤이다. 꺄! 우리 누구 죽일래? 오키 오키. 하느님 가자! 헐! 하느님 경 아니에요? 의사 왜 안 살렸지? 헐, 일단 직공합시다. 저는 시민이에요. 뭐야 뭐야, 저 늦게 말한 리안이가 의심스러워요. 모두 리안이 투표하세요. 오케이, 좋았어. 유후, 오늘 밤은 우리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연매 가자.
헐, 영매님이 죽으시다니. 응, 나다. 아무래도 제 생각엔 죽었던 리안이가 찐 기자 같고 마피아는 두징 제일 늦게 시민이라 말했던 자루님 같아요. 선후 안 말했는데 그러시겠다면 개꿀이죠. 네네, 그래요. 와, 이렇게 쉽게 이겨버리네. <laughs> 예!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랜만에 마피아 하니까 재밌네요. <laughs> 전 이제 학원 가야 돼서 실시간 끌게요. 안녕.